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요엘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날에 이방에 행하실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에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고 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일 절에서 말하는 그날은 앞선 맥락에서 회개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여호와의 날을 말합니다. 그날은 환난 가운데 이방에게 사로잡혔던 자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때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역사적으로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것을 말하는 것뿐 아니라 죄인들이 죄와 사망의 고통에서 진리로 돌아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회개한 이스라엘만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만국을 여호사밧 골짜기에 모아 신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만국은 육적으로 모든 이방의 민족들이며 영적으로는 이 땅의 모든 비진리를 뜻합니다. 여호사밧 골짜기는 지리적으로 어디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사 대 왕으로 적은 군사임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압과 암몬, 에돔의 연합군들을 골짜기에서 진멸한 적이 있었는데 이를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여호사밧의 뜻 자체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으로 여호와의 심판이 있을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 땅의 모든 비진리를 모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판의 이유가 이스라엘을 흩었고 백성들을 핍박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방의 비진리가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의 빛을 비추지 못하도록 방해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제비 뽑는다는 것은 당시 시대상에서 포로를 물건처럼 여기며 제비 뽑아 나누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한 소년과 소녀를 기생과 술과 바꾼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하는 제사장 나라 백성들을 빛을 비추지 못하도록 핍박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방은 이스라엘을 미혹하고 핍박하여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의 빛을 비추지 못하게 하였기 때문에 심판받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요엘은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을 심판할 것이라 예언합니다. 내일 본문에는 애굽과 에돔까지 심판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들은 모두 이스라엘을 사방으로 둘러싸고 있는 이방 나라들입니다. 이는 단지 몇몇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이방 나라, 즉 모든 비진리를 심판하실 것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말하는 보복의 원어 게물은 보답, 응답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어떻게 응답하는지에 따라 그 응답하시는 것을 그들에게 돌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악에 찬 보복이라면 완전한 심판이 있을 것이고 회개와 돌이킴이라면 구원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받는 이들의 죄가 하나님의 은과 금을 빼앗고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 금, 진귀한 보물은 모두 성전의 도구들을 말합니다. 이것들을 이방의 신전으로 가져가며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서 기능할 수 없게 한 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 이스라엘 영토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 또한 제사장 나라를 흩어놓고 무너뜨려 제사장 나라로서 행할 수 없게 하는 죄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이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단순히 죄인들을 파괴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환난을 주시고 돌이키게 하셨듯이 이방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비진리가 제사장 나라를 무너뜨리고 흩어지게 했지만 다시 일으켜 나오게 하실 것이고 그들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데리고 오신다는 것은 단지 이스라엘의 영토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차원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킨 이스라엘을 다시 제사장 나라로 세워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이방인들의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 것이라는 것은 그들을 복수하고 노예로 삼겠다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의 진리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시는 은혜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라는 것 자체가 육신의 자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한 이방인들이 영으로 낳은 제자와 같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이스라엘과 동일하게 환난과 회개의 기회를 주시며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자녀들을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판다는 것은 신약의 개념으로는 땅끝까지 보낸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한 이방인들의 자녀들이 유다에서 진리로 새롭게 되어 땅끝까지 진리의 빛을 전하며 구원의 때를 준비하게 되는 여호와의 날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방에게 임하는 심판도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환난을 주시고 돌이키게 하시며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다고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모든 민족에게 전쟁을 준비하고 속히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용사들이 내려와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방인들에 대한 환난과 심판을 행하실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보습과 낫은 모두 농기구입니다. 그것을 병장기인 칼과 창으로 만들어 육신적으로 강하게 하고 전쟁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농사는 영적인 열매를 맺는 일을 비유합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뿌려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경작해 열매 맺는 일이 아니라 무기를 만들어 육신의 소욕을 따라 싸우고 뺏는 일에 집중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계속 육신의 일을 행하면 심판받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회개한 이스라엘을 통해 진리를 선포하고 변화된 자녀들이 땅끝까지 진리를 전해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은 열방의 민족들은 결국 심판의 장소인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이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에서 너희는 이방인들이 아니라 십일 절에서 언급했던 주의 용사들입니다. 이는 추수 때에 임할 천사들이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들이 낫으로 곡식을 베고 포도주 틀을 밟아 포도주를 낸다는 것은 추수 때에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서 추수 때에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판입니다. 진리를 듣고 회개하여 구원의 길을 쫓는 자들은 알곡이 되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그 악으로 심판받게 되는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요엘을 통해 이방에게 심판을 예언하시며 그들에게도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것과 같이 환난과 회개의 기회를 주시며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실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믿어 자신이 모든 죄인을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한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신앙생활은 하지만 그 마음은 육신의 소욕을 쫓고 있는 자인지 정직하게 돌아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켜 진정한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며 추수의 때에 알곡으로서 천국에 들어가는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